머리통 부숴버리기? 닉네임 너무 마음에 들고. 부숴줄게요, 여러분. 악어머리 한번 부숴볼까? 아, 죽었다. 아, 씨. 레넥톤, 점화 레넥톤이면은 좀 조심하면 돼. 아, 빵. 어허, 피하려고 했느냐? 어? 선 넘네? 뭐 하는 거지? 점화 있다고 까불면 안 돼, 레넥톤아. 실수했다. 아, 지금. 아씨. 아이고, 아이고. 야, 머리통 부서질 것 같다. 아이고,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. 빨리, 한 대만 더. 아, 왜 이렇게 빨라, 씨.
늑지대가 나타나면 악어떼가 나올라.
아, 죽었다. 아, 씨. 야, 언제 왔어? 아, 씨. 진짜 타이밍 좋았다, 그쵸? 제가 설계했어. 쭉 빼가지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돌아왔나봐. 좋다. 아이고. 자, 슬슬 벗겨줘야 되는데, 내 가죽이 벗겨질 것 같아. <laughs> 아, 의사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씨발!
何？
힘내볼게요. 아, 미안하다. 씨. 아, 나이스. 제발. 아, 레넥톤아, 왜 거기 가, 왜 거기 갔어, 레넥톤아. 아, 씨발. 어우, 씨! 아, 이건 뭐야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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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너 왜 그래? 너 플 없잖아. 정신 나갔어. 아니, 봤는데, 미안해. <laughs> 아니, 씨발. 아, 미안해! 미안해! 아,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멘탈 나가버렸는데? 케이라, 네 연패 내가 끊어줄게 하더니, 갑자기, 아, 존나 못해 한 다음에.
야, 나이스. 보여주나? 아, 나이스! 야! 삼, 사마염! 사마염 간다, 사마염! 사마염이라면 이길 수 있어. 사마염. 나이스. 야, 나만 믿어. 정글까지 그냥 다 먹을게. 야, 윗정글은 장악됐거든? 케일이 단단히, 단단히 장악했다. 나이스. 나이스. 케일이 윗정글 다 먹음. 두꺼비, 블루, 늑대 다 먹음, 그냥. 믿어줘. 야! 에바? 아니, 야, 저거 약간 선 넘은 거 아니야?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, 내 꿈을 위한 여행. 카직스, 걱정 따윈 없어. 야, 야, 생김. 걱정 생김. 없어. 오우, 씨. 야, 야, 야! 무적! 무적. 무적. 이때를 위해 아껴놨다. 무적. 걱정 따윈 없어. 없어. 카직스와 함께니까. 카직, 카직. 처음 시작은. 오우, 씨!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, 내 꿈을 위한 여행. 카직스. 없어. 카직스와 함께니까. 카직, 카직. <laughs> 카직스. 믿고 있어. <laughs> 언제나 어디선 카직스와 함께 있어. 카직스가 함께 있어. 우린 최고야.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그
피카츄와 함께라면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! 오! 오, 힐! 나 힐 있어.
Oh shit. 가라! 카직스! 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. 적군 정신 못 차리는 중. 야, 오케이 오케이. Oh shit! Nice. 자, 이제 시작이야. 블라디. 오! 제발, 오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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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. 나 나가는 중. 가는 중이야. 가라! 게일문! 게일문! 무적! 오우, 씨. 이거 맞아? 아니. 아니. 좆됐네. 아, 씨발. 너무 센데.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. 트위치 숨어있어. 제발! 나이스. 같이 죽긴 했어. 자, 혼자다, 혼자. 에, 안 돼, 안 돼. 에, 이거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아, 나이스. 아. 야, nice! Nice. Nice. 약할 때나 강할 때나 카직스가 함께 있어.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 죽여버려! 이씨, 이씨, 이씨. 지지. 아, 진짜. 아, 너무 힘들었어, <laughs> 씨발. 너무 힘들었어. 아. 하지만 딜은 저도 좀 넣지 않았을까? 뿅! 나이스. 노란 소라카 good. 카직스한테 무적을 걸어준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, 저는. 나쁘지 않았어.